우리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 꺼내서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자, 사무엘상 17장, 사무엘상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laughs> 사무엘상. 자, 우리 아직 찾기 어려운 친구들은 옆에 친구들이 도와주시고 또 선생님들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주실 거예요. 온라인 친구들도 꼭 성경책 꺼내서 말씀 찾아주세요. 사무엘상 17장 45절이에요. 사무엘상 17장 45절. 사무엘상 17장 45절. 살루3 창출레 민신수 사루3 3 삼상. <laughs> 자, 우리 이렇게 매일 성경 찾는 연습을 해봅시다. 좋아요. 사무엘상 17장 45절이에요. 다 찾은 친구들은 45, 숫자 45, 45절 밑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짚어주세요. 읽을 준비. 그리고 옆 친구를 도와줘도 좋아요. 사무엘상 17장 45절. 다 찾았나요? 아직 조금 더. 사무엘상 17장 45절. 자, 점점 빨라질 거예요. 이제 괜찮아요. <laughs> 오늘은 첫날이니까.
자, 준비가 다 된 것 같아요. 우리 근데 앞에 전도사님이 준비를 했죠. <laughs> 다 같이 17장 45절 자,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오, 잘 읽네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다윗의 마음가짐이에요. 오늘은 이 다윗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보면서 전도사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이 마음가짐이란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는지를 말하는 거거든요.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뭔가 하기 전에 마음으로 준비하는 일을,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을 마음가짐이라고 해요. 마음가짐에 따라서 우리가 하는 행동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달라져요. 우리 친구들 오늘 교회 올 때 어떤 마음으로 왔나요? 손 들고 얘기해 볼 사람? 손 들었어. 어떤 마음으로 왔어요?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왔대요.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선생님 죄송해요. 좀 크게. 아, 찬우. 이찬우. 우리 찬우 친구는요, 기쁜 마음으로 오늘 예배에, 오늘 우리 이렇게 유년부에 나왔대요. 이렇게 내가 어떤 마음, 어떤 마음의 자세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왔는지, 우리 교회에 오기 전에 어떻게 했는지, 우리 찬우가 가졌던 기쁜 마음, 이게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또 예시를 전도사님이 이렇게 들었어요. 오늘은 2023년 첫날이니까 유년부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들어봐야겠다. 이런 마음가짐, 이런 준비가 마음가짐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어떤 마음가짐을 보여줬는지 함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블레셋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블레셋에는 거인 장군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막내인 다윗은 부모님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있는 형들을 만나러 갔어요. 그때 이 골리앗 장군이 하는 말을 듣게 됐죠.
너희는, 골리앗 장군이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는 싸우지도 않을 거면서 왜 여기 나왔느냐? 나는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다. 이스라엘아, 나와서 나랑 싸우자. 내가 이기면 너희가 내 종이 되고 너희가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얘기를 들은 다윗이 화가 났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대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무시하는 말을 하니까 다윗이 화가 났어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하나님을 모르는 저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구나. 하나님의 군대를 욕하는구나. 내가 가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야 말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 왕 사울이 다윗을 불러서 이야기를 했어요. 다윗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윗아, 너는 나가서 골리앗과 싸울 수가 없다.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군인이었지만 너는 아직 어린아이이지 않느냐? 근데 다윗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사울 왕이시여, 저는 어려서부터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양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사자와 곰도 물리쳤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을 그때 그 짐승처럼 물리치겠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실 거예요. 사울 왕이 결국엔 이렇게 대답했어요. 가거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울 왕은 다윗에게 자기 군복을 다 입혀줬어요. 투구도 갑옷도 입혀주고 칼도 줬어요. 근데 그림 봐봐요. 다윗 표정이 이상하죠? 뚝딱뚝딱. 다윗이 이게 몸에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 벗어버리고 손에 막대기 하나랑 돌 5개, 주머니에 매끄러운 돌 5개, 그리고 이 손에 들고 있는 게 물매거든요. 물매를 가지고 나갔어요. 전도사님이 어제 새벽에 물매를 만들었어요. 어렵지 않아요. 마스크로 <laughs> 물매를 만들었어요. 자, 한번 보여줄게요. 물매가 어떤 건지. 전도사님이 골리앗을 맞춰보고 싶었는데 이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물매예요.
<laughs> 진정해. 안 돼. 자, 골리앗과 다윗이 이렇게 싸우게 됐어요. 골리앗은 다윗이 이스라엘 대표로 이스라엘의 대장으로 싸우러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전쟁터에 나왔어요. 이렇게 요리조리 둘러보다가 다윗을 발견하고는 이렇게 비웃었어요. 하하, 네가 나를 강아지 한 마리라고 생각하고 막대기 하나만 가지고 나왔느냐? 다윗이 골리앗에게 대답했어요. 너는 칼과 창을 들고 나와 싸우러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골리앗이 다윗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거인 골리앗이 어린 다윗한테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다윗도 골리앗을 향해서 빠르게 달려갔죠. 달리면서 주머니에 있는 돌을 꺼내서 물매로 날렸어요. 자, 그 다윗이 날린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딱 맞았어요. 골리앗은 그대로 쓰러져 버렸고 다윗은 칼 한 자루도 없이 골리앗을 이겼어요. 다윗은 칼도 안 갖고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의 칼을 뽑아서 이스라엘의 군인으로서 하나님의 용사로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죠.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 장군이 쓰러진 걸 보고 헐레벌떡 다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며 쫓아갔죠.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나간 다윗 덕분에 이스라엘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어요. 오늘 다윗은 멋진 마음가짐으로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구하는 영웅이 됐어요. 다윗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전쟁에 나갔을까요? 같이 읽었던 오늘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여기 써놨는데 간단하게 요거 같이 크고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이름으로 나왔다. 다윗은 이런 마음가짐, 하나님을 굳게 믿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전쟁에 나갔어요. 다윗이 하나님을 굳게 믿었을 때 커다란 거인 골리앗이 무섭지만 혼자 싸우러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얻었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우리는 이기지 못할 거야, 이런 부정적인 마음을 갖지 않았어요. 부정적인 마음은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못해, 이런 마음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어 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졌어요. 긍정적인 마음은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을 말해요.
우리는 오늘 말씀에 나온 다윗처럼 골리앗같이 엄청 커 보이는 문제를 만나기도 해요. 내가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일을 만날 때가 있거든요. 그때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굳게 믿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먼저 갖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시온둥이들과 선생님들께서는 무슨 일이 있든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전도사님이 마무리 설교를 끝낼 때, 마칠 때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같이 아멘 하고 하면 돼요. 한번 같이 연습해 볼까요? 요거 마지막 다시 전도사님이 축복하는 말 해볼게요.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시온둥이들과 선생님들께서는 무슨 일이 있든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이 기도문으로 같이 기도를 해볼 건데요. 기도할 때 무릎은, 두 손은, 기도문으로 기도할 땐 기도문을 같이 보고 기도할게요. 기도 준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새로운 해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다윗의 마음가짐에 대해 배웠어요. 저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믿는 마음을 주세요. 제 앞에 어려운 문제가 다가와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용기를 얻게 하셔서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